안녕하세요. 나를 위한 디지털, 오늘은 스마트폰 갤러리 정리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앨범 만드는 방법입니다. 먼저 앱 목록에서 포토 또는 갤러리를 터치해줍니다. 여기서 하단의 앨범 버튼을 누르면 사진을 앨범별로 분류한 화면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새 앨범을 만들기 위해 하단의 새 앨범 더하기 모양을 눌러줍니다. 새로 만드는 앨범에 넣을 사진을 선택해줍니다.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 앨범 이름 설정창이 나타납니다. 파란색 밑줄 위에 앨범명을 적어줍니다. 체크박스를 눌러서 만들어줍니다. 앨범을 만들었다면 이제 갤러리에 있는 기본 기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진 하나를 터치해 오른쪽 상단의 메뉴 버튼을 눌러줍니다. 먼저 정보에서는 사진을 찍은 날짜, 시간, 스마트폰에서 사진이 저장된 위치 등 세부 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앨범에 추가 버튼을 누르면 선택한 사진을 특정 앨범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다음 용도로 사용 버튼을 누르면 선택한 사진을 내 폰 배경화면이나 연락처 사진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앨범에서 삭제 버튼을 누르면 선택한 사진을 앨범에서 지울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삭제와 앨범에서 삭제가 다르다는 점입니다. 삭제 버튼을 누르면 전체 갤러리에서 사진을 지울 수 있지만 앨범에서 삭제 버튼을 누르면 사진 자체가 삭제되는 것이 아니라 앨범에서만 사진을 지우겠다는 뜻입니다. 아이티조선의 나를 위한 디지털, 오늘은 갤러리 정리 및 기본 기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